안녕하십니까. 비 피해는 없었니까? 아유, 비가 요 며칠 동안 어마무시하게 옵니다. 예. 비 피, 비 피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그죠, 예. 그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내 마음이시다. 아유, 비가 얼마나 오는 동 걱정이 되잖니까. 예, 농사는 피해가 없는 동, 또 이제 그죠, 예, 그 집에 그죠, 예, 물 난리는 안 났는 동 걱정이 되디다. 예, 그래갖고 오늘 그죠, 이래 오늘은 또 이제 요 그죠, 깜짝 화분이 나왔잖니까. 그래, 깜짝 화분 찍어주는 김에 또 이제 비 피해가 없었는 동, 그죠, 예, 건강하신 동, 뭐 그래갖고 내가 이제 그 인사드립니다. 예, 인사드리고 오늘은 그죠, 백 일 만에 나온 깜짝 화분이 이제 드디어 또 나왔잖니까. 예, 드디어 나와갖고 이 백 일 만에 나온 이 깜짝 화분을 우리 고객님들이 엄청나게 오래오래 기다립니다. 거의 뭐 한 석 달 정도 만에 이게 또 나왔니다. 석 달 정도 만에 나와갖고 오늘 그죠, 예, 깜짝 화분, 예, 깜짝 이벤트 화분을 찍어 줄라고 이래 영상을 이래 활짝 열어봤니다. 분갈이 흙 속에 씻겨주고, 그리고 이제 이 영상 요 한번 찍시다. 이거 백 일 만에 나왔으니까 굉장히 귀한 물건이시다. 여름에 이래 물건 이래 나왔을 때 미리미리 가을 준비하시는 게 참 좋겠시다. 가을 되면은 이것도 이제 또 이 화분은 또 이제 백 일 뒤에나 또 이래 볼 수 있지 않니까. 예. 그래, 그니까 그 좀 이제 꼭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그 분갈이 흙 영상 찍으러 가시다. 우리도 뒤에 다육이 하우스에 하우스 다육이 하우스가 네 동이나 있는데 두 동이 물이 꽉 찼디시다. 그래갖고 물 퍼내니라고 애먹니다. 그리고 저 위에 또 이제 그 우리 마당에 항아리하고 막 이래 쭉 재놨는데 그것도 막 그저 예, 골이 다 파였잖니까. 예. 그래갖고 뭐 위에니까 뭐 이제 그저 천재지변인데 어쩔 수 있니까 이게 그래도 물난리 나고 뭐, 뭐 비 많이 오고 이래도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건강이 최고시대이야. 건강이 최고 있겠네. 그죠? 혹시나 그런 일이 있더라도 그죠, 마음 그죠, 단디 잡숫고 그죠, 예. 그 마음 단디 잡숫고 마음을 그저 이래 많이 추스리소, 많이 추스리고 그렇게 하셔야 되니디. 예, 건강하면은 그거는 다시 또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죠. 예, 이렇게 꼭 그렇게 하시고 오늘은 그저 백 일 만에 나온 화분, 깜짝 화분을 찍으러 가기 전에 여 분갈이 흙 영상 요래 보여주고 이제 가시다. 예, 나는 항상 건강이 최고라 생각합니다. 건강해야 그죠, 예, 또 이거 또 이제 그 열심히 또 이제 일해갖고 또 열심히 그죠, 예, 우리 가족들 건사할 거 아니죠. 예.
예, 그, 고죠. 그, 그렇게 내 마음을 좀 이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경북 영, 놀러 오실라 그러면 혹시나 경북 영주시 휴천일동 일칠사구 다시 이 번지에 입니다. 그리고 인터넷으로 시킬라 그러면 엑스플랜트라고 입니다. 거기 보면은 상점보기란에 우암도예를 검색하소. 그러면 거기 수백 가지 화분하고 분갈이 흙하고 있고, 오늘은 깜짝 이벤트 화분을 찍어 주있겠네. 저거는 또 이제 요번에 그죠, 예, 여름에 이제 요 나오면 저게 가을 그죠, 예, 그 있겠네. 원래 오늘이 칠월달 아니게 팔, 구, 시월달, 시월달 돼야 나오있겠네. 그때까지 그죠, 예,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겠니다. 예, 그리고 또 보시면은 분갈이 흙도 요 보시 열한 가지를 섞어놨습니다. 요거는 그죠, 예, 어, 요거는 그죠, 요 분갈이 흙을 우리는 요 낙동강모래가 참 좋잖니까. 낙동강모래, 예, 물 빠짐 좋고 여름에 그죠, 예, 물이 활짝 좋고 그죠, 예, 그 물은 물 무르는 것도 좀 덜 저기 덜 무르게 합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은 상토, 펄라이트, 모래, 마사토, 난석, 훈탄, 산야초, 제올라이트, 저곡토, 녹소토, 에스라이트 요 열한 가지가 다 들어가 있는데, 요 그대로 남아 있는 아들이 펄라이트, 강모래, 마사토, 난석, 제올라이트 요렇게 다섯 가지가 있고, 나머지 다섯 가지에 녹아갖고 흡수가 되는 게 상토, 훈탄, 산야초, 저곡토, 녹소토, 에스라이트 요래 됩니다. 요래 되는데 요거 다육이 요걸로 이래 심어 놓으면은 한 삼 개월만 지나면 다육이가 뽀송 뽀송한 게 참 이쁘이다. 예, 이쁘고 그죠. 예. 우리는 또 요 상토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어, 뿌리 활짝제하고 그죠, 병충해 방지되는 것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것이다. 그리고 낙동강모래, 우리나라에서 낙동강모래가 제일 깨끗하고 제일 좋잖니까. 예, 그 강모래를 이제 내가 이제 많이 넣어놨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재료도 이래 보시면은 이 많은 재료를 나는 아주 큰 대, 대량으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만 원에 구하, 구매하면은 나는 뭐 한 사천 원이면 구매합니다. 그래갖고 그거를 그저 중간에서 도매를 내야 되는데 도매를 안 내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로 그죠, 예, 그렇게 이제 내가 그죠 다 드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주 좋은 재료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것이다. 그리고 요 뒤에 한번 또 보실라이겨. 예, 요 보시면은 흙 가격도 보소. 예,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아이겨. 근데 요 택배비가 요즘 물가가 많이 비싸갖고 택배비가 많이 올랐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또 택배비까지 부담을 다 해줍니다. 그것도 이제 우리도 대량으로 나가니까 택배비를 내가 부담을 해주는 것이다. 싸게 싸 해갖고. 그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요 당부의 말씀 드릴 게 있니다. 예, 분갈이 흙도 이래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지 않니까. 요게 흙에 젖으면은 다 강모래처럼 보이는데 바싹 말랐을 때는 요래 되는데, 근데 여섯 가지가 다섯 가지 녹기 때문에 이제 갔을 때 요런 이제 저 색깔은 아이시디. 예, 그 점도 꼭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화분을 다 직접 생산하고, 그죠? 예, 다육이도 직접 생산하고, 또 항아리도 생산하고, 화분도 생산하고 이래잖니까. 예, 분갈이 흙도 내가 일일이 삽으로 한 삽 한 삽 해갖고 그거 다 일일이 만드는 것이다. 예, 그렇게 알아주시면 고맙겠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매주 토요일은 우리 휴무하니다. 하루는 쉬야 또, 그죠? 일주일을 열심히 일할까 이겨. 예, 그리고 주문은 문자로 주소. 오늘은 깜으로 하니다. 깜으로 하니까네 깜 일 번, 깜 이 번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분갈이 흙은 또 이제 화분하고는 별도로 배송되니데, 예, 화분은 그죠, 택배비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배송이 됩니다. 화분이 아니고 참 제 분갈이 흙은 택배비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별도로 배송되고, 입금 후에도 입금했다는 문자 줘야 됩니다. 이름 똑같은 사람이 많아갖고 우리가 헷갈릴 수도 있지 않니까. 예, 그러니까 입금했다는 문자를 꼭 주셔야 되고, 우리는 또 화분이 다 손으로 물레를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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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기 때문에 요래 돌리고 요래 돌리고, 그죠? 요, 요래 쭉 당겨 올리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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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영 점 일 센티미터, 영, 아, 저기 영 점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니다. 내가 로봇 손이 아이래 갖고 그걸 찾니까 수작업 하이겠네. 그죠? 예, 그 점도 꼭 좀 부탁드리고, 또 문자를 줘놓고 막 급, 저 빨리 받고 싶어 갖고 또 문자 주고 또 문자 주고 이러면 안 되니데. 왜 그런가 하면은 저 첫 번째로 문자 줬다가, 그죠? 예, 연락이 안 온다 그래갖고 또 문자 주자니까 그뭐 그 있잖니까 오십 번째로 밀려나고 팔십 번째로 밀려나고 막 그래 계속 뒤로 밀려나니다. 이게네 느긋하게 기다려 주시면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죠, 그날 그날 해결을 다 해드립시다. 그리고 항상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에만 되고, 그 이벤트가 끝나고 다른 영상이 올라가면은 그거는 종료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당부의 말 한마디 하시다. 내가 저기 그 실시간 방송을 많이 해주고 싶어도 많이 못 해줍니다. 가끔씩 해줍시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실시간 방송하는 시간에 내가 화분을 열심히 만들면은 우리 고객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싸게 공급을 할 수 있지 않니까. 그래 갖고 내가 이제 자주 못 해주는 것이다. 그 점도 양해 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이제 일 번부터 한번 찍으러 가보시다.
일 번은 아주 큰 특대화분, 이렇게 아주 큰 특대화분, 높이가 십오, 특대, 특, 특, 대자보다 더 큰 것이다. 예, 높이가 십오고 넓이가 무려 그죠, 예, 이십일이 넘습니다. 이십일이 넘는데 이거는 그죠, 창종육 아주 큰 대품 심으면은 끝내줍니다. 예, 이렇게 이제 요렇게 해갖고 엄청나게 크잖니까, 그죠? 예. 밑에도 이렇게 이래 돼 있지 않니까. 그리고 요도 보시면은 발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요게 갈 수도 있고 저게 갈 수도 있고 그러이다. 랜덤으로 갑니다. 근데 요게 그죠, 색깔도 랜덤으로 가는데 요게 원래 한 개 삼만 오천 원짜리야. 이렇게 아주 큰 특대화분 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만 오천 원까지 깜짝 이벤트를 해줍니다. 요것도 아주 큰 특대시도요. 색깔이 여러 다양하게 있는데 요 그죠, 높이가 보소 십육이나 되지 않니까. 넓이도요 보시면 이십일이 넘습니다. 이십일이 넘어요. 예, 요것도 아주 큰 특대 화분인데 그죠? 예, 좀 겁도 이렇게 넣어갖고 보여줄게요. 이만큼 예, 아주 큰 창 같은 거 심으면 끝내주잖니까. 예, 이렇게 그죠? 예, 우리는 요 보면 항상 요 우암이라고 찍어 놓습니다. 예, 요렇게 보시고 아주 그죠, 물마름 좋고 가볍고 그죠, 탄탄하이다. 소리 좋지요. 예, 요것도 원래 한 개 삼만 오천 원인데 그죠, 오늘 깜짝 이벤트를 해갖고 그죠, 예, 한 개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거 백 일 만에 나왔잖니까. 손님 들어옵니다. 이게 이제 사 번이시다. 삼 번이시다. 삼 번. 삼 번인데 높이가 이것도 보세요. 십육이나 되잖니까. 십육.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이십일이나 됩니다. 이십일. 엄청나게 큰 화분 아이게, 그죠? 좀 겁도 이래 넣어도 막 이만큼 되잖니까. 엄청나게 큰 화분이시다. 요거는 요 보시면은 요 허리는 짤룩하고 요 가슴 있는 데는 톡 튀나왔고 목인 데는 쏙 들어갑니다. 요렇게. 야, 이쁘이다 요거. 그죠? 야, 굉장히 이쁘이다. 요것도 원래 한 개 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한 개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것도 보면 이래 색깔이 이쁘게 요렇게 다양하게 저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데 이거는 아주 큰 왕왕왕 롱분화 익혀. 높이가 무려 이십구 센티미터나 되잖니까. 이십구 센티미터나 되고 요 넓이도 보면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점 오 뭐 십 왔다 갔다 그니다. 예. 그거는 이제 양해 부탁드리니다. 요렇게 해갖고 요래 돼 있지 않니까. 그죠? 굉장히 큰 특대 화분 아이켜. 요것도 그죠? 예. 보시면은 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그죠? 예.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요게 이제 그죠, 오 번이시다. 이것도 아주 큰 득대인데 높이가 그죠, 요 보시면 이십팔, 높이가 쫙 크잖아요. 이십팔이나 되고 넓이도 요 이래 한번 보소. 넓이도 예. 저 안에까지 있는데 그죠, 예. 넓이도 십삼이나 되잖니까. 요거는 또 요렇게 이제 배가 볼똑하게 요러, 요렇게 돼 있습니다. 배가 볼똑하게. 예. 요것도 요래 보시면은 그죠, 예. 요게 삼만 오천 원인데, 예. 삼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육 번은 콩분이시다. 콩분. 말 그대로 콩, 콩근이다. 콩분. 예. 콩분 해갖고 요 육 번인데 요거는 요런 모양도 있고 요런 모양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색깔이요 다양하게 이쁘게 많잖니까 콩, 콩 그자니까 콩, 콩 그래. 예. 얼마나 이쁘게 해요. 콩, 콩 그는 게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예. 오에서 육 센티미터, 높이는 오에서 칠 센티미터 이래 되는데 열 개에 만 원이시다. 열 개. 예. 요거는 또 물레 돌릴 때 손가락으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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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잖니까. 요게 이제 그저 그저 육 번이시다. 요거 이제 백 일 만에 요 오늘 화분이 나왔잖니까. 그죠. 예. 석 달 만에 한 번 이래 나 저기 저기 한 번밖에 못 만드니다. 이거는. 요게 이제 칠 번이시다. 칠 번도 요 보시면은 요, 요 이쁘게 요게 허리는 잘룩하고 요, 요 가슴 톡 튀나오고 목인데 쏙 들어갔잖니까. 요렇게 저 요렇게 요렇게 이제 물마름 좋고 숨 잘 쉬게 해놓은 화분인데 요렇게 돼 있잖니까. 그죠? 예. 요렇게 돼 있는데 요 높이가 요 팔 점 오, 넓이가 보면 십에서 십 점 오 이래 나오는데 십에서 십 점 오. 종이컵도 넣어볼라 있게 종이컵 넣고도 이래 남잖니까. 십에서 십 점 오 요래 됩니다. 요것도 원래는 요게 그저 예, 그 비싼데 요게 이제 그죠 다섯 개 만 삼천 원. 그러면 한 개 이천칠백 원 지니까 예, 다섯 개 만 삼천 원. 예, 그렇게 깜짝 이벤트 해줍니다. 요게 이제 팔 번이시다. 팔 번. 예, 팔 번도 보시면은 요렇게 높이가 그죠, 예, 팔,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일에 되잖니까. 그죠? 요것도 그죠? 요것도 요래 보시면 요렇게 돼 있는데 그죠? 여기 돼 있는데 요것도 그죠? 예, 다섯 개 만 삼천 원. 예, 다섯 개 만 삼천 원. 한 개 이천칠백 원 되니까 아유 그자 있게 그죠? 요 물레 이래 돌려갖고 초벌 해야 되지, 재벌 해야 되지, 유약 발라야 되지, 요 해야 되지. 손이 얼마나 많이 가니까 이천칠백 원 아이게 이천칠백 원. 이야, 다섯 개 만 삼천 원 아이게 다섯 개 만 삼천 원.
예, 그래갖고 팔에 엘보가 다 옵니다. 물레를 하도 돌려갖고. 예, 요게 이제 요 다음, 요 다음 것이다. 예, 구 번인데 요게. 요것도 여러 보시면 색깔이 다양한 게 있는데 랜덤으로 드립니다. 랜덤으로 드리는데 높이가 십 점 오에서 십 대고 넓이가 팔에서 팔 점 오 요래 돼, 뭐 칠 점 오, 뭐 팔 점 오 요래 되잖니까. 요래 팔에서 팔 점 팔, 팔 이래. 예, 요렇게. 그죠? 예. 높이가 십 점 오, 팔에서 칠 점 오에서 팔 이래 되는데, 예. 요게 또 이제 다시 모양 한번 보여줄까요? 예, 다시 모양 한번 보시다. 요렇게 긴 거 롱분 아이케 롱분 종이컵도 이래 내가 대각 보여준데 요래 돼 있지 않니까? 그죠? 예. 요게 이제 그죠? 다섯 개에 만 삼천 원이다. 다섯 개에 만 삼천 원. 요것도 이제 십 번 아이케 십 번 요렇게 그죠? 예, 요렇게 있는데 종이컵 해놨는데 높이가 팔, 넓이가 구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넓이가 구 이래 되는데 요렇게 이쁘지 않니까요? 얼마나 이쁘니까? 야, 뒤에 요렇게 숨 잘 쉬거라 물마름 좋게 해놨지 않니까? 예, 요것도 그죠? 예, 우연니까 그죠? 다섯 개에 만 삼천 원. 예, 금방 요 뭐 정전이 다 돼버립니다. 이 동네에 정전됐다가 다시 이제 들어옵니다. 아유, 비가 오이겠네. 참 무서우이다. 그죠? 예, 요게 십 번이시다. 요거 십일 번이래요. 십일 번은 대자 있게 대자. 예, 창, 창화분이라 그지요. 창종류 식물하고 창화분 그니까 대자. 높이가 십이 점 오, 십삼 이래 되고 넓이도 보시면은 십칠 이렇게 십칠, 십육에서 십칠 이래 됩니다. 십육에서 십칠. 종이컵도 이래 나왔고 이래 보여주는데 이렇게 이래 돼 있지 않니까? 그죠? 예. 굉장히 이쁘제요. 예. 이거 창 큰 거 심으면 좋겠니다. 이것도 원래는 한 개에 이만 원짜리를 한 개 팔천 원씩 해갖고 그죠? 예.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요것도요 랜덤으로 보내주는데요. 색깔이 여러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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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 뻔했니다. 큰일 날 뻔했니다. 예. 높이가 십이 점 십이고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육이 너 십칠, 거의 십칠 되지 않니까? 그죠? 예. 요게 그죠? 예. 요렇게 얼마나 좋이게. 예. 여기 요것도 그죠? 예. 한 개 그죠? 예. 만 팔천 원 이래 하는 거를 그죠? 예. 한 개 팔천 원 해갖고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십삼 번이시, 요게 십삼 번이시, 십삼 번인데 이것도 큰 대자시다. 아유, 막 습, 습도가 얼마나 높은 동 이마에 땀이 몽실 몽실하이다. 그죠? 예. 높이가 그죠? 예. 요 보시면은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정도 되고 그죠? 예. 넓이가 요 보시면은 요 굉장히 큰 것이다. 이거 대자. 네, 넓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요 보소 십칠이나 되잖니까? 그죠? 십칠 어마하게 크다. 예, 이렇게 크다하잖니까. 요것도 요 자세히 보면 요게 허리는 짤룩하고 가슴은 톡 튀나오고 목인데는 쏙 들어가고 요래 탁 나옵니다. 예. 요것도 그죠? 예. 한 개에 만 팔천 원짜리인데 세, 그 한 개 팔천 원씩 해갖고 세 개에 그죠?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요것도 이제 요렇게 이제 색깔을 요렇게 요렇게 이쁜 걸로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십사 번도 요 보시면은 요렇게 이쁜 걸로 이제 색깔 랜덤으로 보내주는데, 이건 아주 큰 대자시다. 높이가 보소, 높이가 그죠? 예, 이십일이나 되잖아요. 높이가 이십일, 높이가 이십일이나 되고, 그죠? 요 넓이도 요 보시면은 넓이도, 넓이도 요 보소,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이래 되잖니까, 그죠? 종이컵도 이래 넣, 올려놨잖니까, 이래. 그죠? 예, 굉장히 큰 대자부시다. 이것도 원래 한 개 이만 원 아이겨. 한 개 이만 원짜리를 그죠? 중간 유통 과정을 싹 없애푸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로 해갖고 팔천 원에 드립니다. 인생 뭐 있니까 새벽에 그죠? 한 두 시간 일찍 나와갖고 많이 만들어갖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공급할 때 최대한 싸고 제일 좋은 걸 공급하려고 그렇게 하잖니까. 요게 십사 번이시다. 요게 이제 십오 번이시다. 십오 번. 십오 번은 요가 이제 목이 톡 튀나오고 요쪽에 쏙 들어가고 요가 볼록 튀어 올라오고 밑에가 볼록 튀어 올라옵니다. 이것도 아주 큰 대자분아. 이렇게 높이가 이십일에서 이십이 되잖니까. 이십일에서 이십이. 야, 넓이도 그죠? 한번 볼라 있게. 넓이도. 넓이도 이만큼 그죠? 예, 넓이도 이만큼인데 십삼. 예, 넓이가 십삼. 예, 넓이가 십삼이시다. 이것도 한 개 이만 원짜리인데 그죠? 저 색깔로 이쁜 걸로 랜덤으로 보내주는데 한 개 이만 원짜리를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십육 번이시다. 십육 번. 예, 십육 번도 요래 있는데 그죠? 예, 십육 번도 보시면은 높이가 그죠? 예, 높이가 십육 아 이렇게 높이가 십육. 십육 번인데 높이도 십육이시다. 넓이도 십 점 오 아 이렇게 십 점 오. 그죠? 십 점 오. 그죠? 요거는 요 목이 톡 튀나왔고 요렇게 쏙 들어가고 일자로 요래 돼 있습니다. 일자로 요래 돼 있어. 일자로 돼 있고 밑에는 숨 잘 쉬라고 그죠? 요렇게 돼 있지 않니까. 예. 요것도 그죠? 한 개 만 이천 원짜리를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십칠 번이시다. 색깔이 요렇게 이제 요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고, 요것도 요래 보시면은 요 높이가 요 보시다. 높이가 십육 아이켜. 넓이는 십에서 십 점 오 이래 나오지 않니까. 야는 요가 요래 갖고 볼록하게 요가 볼록 튀어 올라옵니다. 밑에가 볼록 튀어 올라왔어요. 예. 요렇게 갖고 밑에가 요렇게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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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다 튀어나옵니다. 요게 그죠? 예. 한 개 만 이천 원짜리인데 한 개 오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백 일 만에 이래 나왔잖니까. 이거 이제 요거 그죠? 가을 준비 미리 미리 하소. 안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석 달 뒤에나 볼 수 있는 화분이시다.
여기 이제 십팔 번이시다. 십팔 번. 십팔 번은 중품 화분인데, 그죠? 중품 화분이 요래 보시면은 높이가, 그죠? 예, 십. 넓이가 보면 요건 십사, 이렇게 십삼에서 십사, 십삼에서 십사 왔다 갔다 그니다. 예, 조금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니다. 요렇게 요 밑에 숨 잘 쉬게 놨지 않게. 요거는 요가 쏙 들어갔고 요가 볼록 튀어 올라옵니다. 예, 그죠? 예, 요래 갖고 요게, 그죠? 예, 한 개 만 원짜리인데 한 개, 그죠? 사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십구 번이시다. 십구 번. 예, 십구 번인데 요것도 여러 보시면은 높이가 십, 넓이가, 그죠? 예, 십삼 이래 되지 않니까. 이것도 색깔이 요렇게 있으니까 다양하게 랜덤으로 가니다. 근데 같은 색깔이 두 개 갈 수도 있고 그러이다. 두 개도 갈 수도 있고 막 물량이 없으면 세 개도 갈 수 있고 이래이다. 양해 부탁드리니다. 요거는 요, 요 미인이시도 요거는 배는 쏙 튀나오고 요거는 허리가 싹 들어가고 요로 싹 벌러집니다. 예, 벌러져 갖고 요래 돼 있지 않니까. 예, 요것도 한 개 만 원짜리인데, 그죠? 예, 한 개 만 원짜리인데 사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그죠? 이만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이십 번인데 요것도 요래 보소. 예, 높이가 십에 넓이가요 십삼에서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예, 넓이가 십삼에서 십삼 점 오 나오고 종이컵도 이래, 이래 많이 남잖니까. 요거는 요게 목인데 톡 튀나오, 요 목인대가 쏙 들어갔고 볼록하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쁘게 돼 있습니다. 미인이시다, 미인. 예, 요게, 그죠? 한 개 만 원짜리인데, 그죠? 제 한 개 사천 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원 드리니데이.